말씀 교육과 기초학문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르치는 기독학교가 있습니다. 학교와 가정, 교회가 하나 돼 자녀들을 하나님만 섬기는 자녀로 교육하는 그레이스 글로벌 기독학교인데요. 학교 교장으로 섬기시는 류기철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먼저 그레이스 글로벌 기독학교가 어떤 학교인지 궁금합니다.
예, 그레이스 글로벌 기독학교는 창원에 위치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기독교 대안학교로서 내년 3월달, 다가오는 3월달에 초등학교 1, 2, 3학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학교를 시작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100여 년 전에 오셨던 외국인 선교사님들께서 우리나라에 오셔서 교회를 지어서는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셨고, 그리고 병원을 지어서는 사람들의 몸을 치유하려고 하셨고, 그리고 학교를 지어서는 사람들의 마인드를 훈련시키고 구원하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랫동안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학교 사역에 대해서 등한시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원 지역에 창원 세광교회에 있는 황은선 목사님을 중심으로 몇몇 뜻이 있으신 목사님들께서 모이셔서 기독교 학교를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과정 가운데 저를 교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제 배경은 미국에 있는 그 CRC라고 하는 미국 개혁교단 출신인데요. 거기서 교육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이번에 8월 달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단은 작은 교단이지만 그러나 한 350개의 그런 기독교 학교를 세우고 또 대학교는 6개, 또 대학원은 2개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교육적인 배경을 가지고 이런 학교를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가 장기간의 준비를 거쳐 올해 11월 입학설명회를 가졌죠. 교육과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교육과정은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핵심 교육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 교육과정, 그리고 창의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핵심 교육과정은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을 배우는 것, 통독을 하고 또 암송을 하고 또 하브루타 교육, 또 기독교적인 세계관, 그리고 교리 교육, 그리고 채플, 이런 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교육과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일반 교육과정이죠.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그리고 중국어. 이것은 우리 일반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가르치지만 그것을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녹여서 학생들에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바른 눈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창의 교육인데 이것은 우리가 머리를 배우고 머리로서 배우고 학교에서 배운 것을 실제적으로 이웃을 사랑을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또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과정인데 국내외에 있는 선교지를 방문해서 거기서 우리가 체득할 수 있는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텃밭 가꾸기, 또 품성교육 이런 모든 것도 거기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학교의 힘만으로는 다음 세대를 올바르게 교육시키기는 참 어려운 것 같은데요. 교회와 가정이 힘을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각 기관들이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 주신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제가 한국 입국에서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나라에 있는 중대형 교회들이 교육관을 지어놓고 많은 돈을 들여서 교육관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주중에 이것이 텅텅 비어서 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어떤 회사들도 그렇게 돈을 많이 들여서 회사를 지었을 때에는 일주일 내내 돌려도 부족한데 일주일에 1시간만 가지고는 참으로 부족하겠죠. 그런 회사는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이 전수가 되려고 하면은 그런 교육관을 열어서 몇 교회가 힘을 합해서 기독교 교육을 하기로 결심을 하면 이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학교를 어떻게 운영하는 것에 대한 정보들은 이미 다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뜻만 있으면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교육입니다.
네, 목사님. 교장이자 사역자로 많은 학교의 비전과 계획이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 비전과 기도 제목 있다면 말씀 나눠주십시오.
예, 우리 학교가 가지고 있는 비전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성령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이 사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만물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자유로운 봉사자로서 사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누고 싶은 그런 기도 제목은 여러 교회들이 또 몇 교회들이 힘을 합해서 기독교 교육을 하고자 하는 그런 기독교 학교 운동이 생겼으면 하는 그런 기도 제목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학교가 새로 시작하기 때문에 또 학교를 위해서 도와주실 분들이 필요합니다. 또 학교의 건물도 또 운동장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후원자들이 필요하고요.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부모님들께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대해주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대로 신앙과 성품과 실력이 겸비된 그런 우수한 인재들이 우리 학교를 통해서 만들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학교를 통해서 귀한 인재들이 배출되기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